혼자 있을 때 갑자기 쓰러지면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 돈으로 건강을 살 수는 없지만 건강을 지키는 정보는 무료입니다. 너도 곧 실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도 곧 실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중요한 건 뭐니뭐니 해도 건강과 안전이겠죠. 병원에 가야 하는데 몸이 말을 안 듣거나 약 먹는 시간을 깜빡 잊거나 혼자 있다가 갑자기 아플 때 누가 날 좀 도와줬으면 하고 생각해 보신 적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정부와 공공기관이 직접 제공해주는 든든한 돌봄 서비스부터 일상생활에 필요한 돌봄 앱까지 내 건강과 안전을 스스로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사이트 세 곳을 아주 쉽게 하나씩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정부가 운영하는 전국적인 안전망 독거노인종합지원센터입니다. 이곳은 전국에 계신 어르신들의 안전과 건강, 일상을 담당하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지원센터인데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어르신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일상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 줍니다. 예를 들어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 기기를 설치해서 갑자기 쓰러진다거나 화재나 가스 누출 같은 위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기기가 자동으로 일일구나 응급관리 요원에게 연락해 즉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기도 하고요. 독거 생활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친구 만들기나 건강교육, 문화활동 같이 사회적으로 고립되지 않게 막아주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서비스는 정부가 전국적으로 시행하는 공식 노인 돌봄 지원 서비스로 만 육십오 세 이상 홀로 지내시는 분이나 돌봄이 필요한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셔도 되고 일육육일 이일이구에 전화 한 통으로도 필요한 지원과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접속 방법은 인터넷 검색창에 독거노인종합지원센터라고 입력하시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공식 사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 손안의 똑똑한 주치의 나의 건강기록 앱입니다. 이 어플의 아주 큰 장점은 그동안 병원마다 흩어져 있던 나의 모든 건강 정보를 스마트폰 어플 하나로 한 번에 모두 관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앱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나의 건강기록을 검색하셔서 설치하시면 되는데요. 나의 건강기록을 사용하면 진료받은 병원 기록, 복용 중인 약 정보, 심지어 예방접종 내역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치 종합병원 진료기록실이 내 손안에 들어온 느낌이죠. 특히 정기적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기능이 바로 복약 알림 기능입니다. 약 먹는 시간을 스마트폰이 정확하게 알려주니까 깜빡해서 약을 못 먹는 일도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병원에 갈 때 이 앱을 보여드리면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아도 의사 선생님이 내 건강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진료가 훨씬 빠르고 정확해집니다. 이제는 건강 정보를 손쉽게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시대인데요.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시더라도 자녀나 보호자에게 부탁하셔서 꼭 설치하시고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공공돌봄의 빈틈을 채워주는 든든한 지원군, 엄마를 부탁해입니다. 이 서비스는 갑자기 도움이 필요할 때 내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민간 돌봄 서비스인데요. 예를 들어 자녀가 바빠서 병원에 같이 가기 어렵다면 병원 동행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고요. 마트에 가거나 무거운 짐을 옮겨야 할 때 또는 혼자 지내서 외롭고 대화가 필요한 날엔 산책 말벗 서비스나 가사 지원 서비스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공공 장기요양 서비스를 아직 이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이나 이미 이용 중이지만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 보완적인 돌봄 서비스로 활용하기 아주 좋은데요. 가장 큰 장점은 필요한 시간에 필요한 만큼만 선택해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정기적인 방문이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오늘 하루만, 이번 주만처럼 짧게 신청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가족 입장에서는 부담이 줄고 고령자 스스로는 독립적이고 편안한 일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접속 방법은 인터넷 검색창에 화면에 적힌 주소를 입력하시거나 이 영상 하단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엄마를 부탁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공식 사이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하시면 온라인으로 서비스를 직접 신청하실 수도 있고요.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일팔구구 삼팔사이로 전화하시면 상담원이 친절하게 이용 방법과 신청 절차를 안내해 드립니다. 돌봄이 필요한 순간 누군가 내 곁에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이 사이트가 바로 그 역할을 대신해 줄 겁니다. 일상에 꼭 필요한 생활 밀착형 돌봄 파트너, 그게 바로 엄마를 부탁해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본 필수 건강 돌봄 사이트 세 개 다시 한번 화면으로 확인하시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나이 들수록 꼭 알아야 할 필수 건강 돌봄 사이트 세 개를 알려드렸는데요. 한 번 잃은 건강과 안전은 돈으로 되찾을 수 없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서비스와 앱을 미리 알아두고 활용하신다면 분명히 더 안전하고 편안한 실버 생활을 즐기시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께도 영상 많이 공유해주세요. 혼자보다는 함께할 때가 훨씬 든든하니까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지혜로운 실버 생활, 너도 곧 실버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